골프 엘보와 테니스 엘보 그리고 손목 터널 증후군을 동시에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병을, 물 담은 병을요, 전자레인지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데운 다음에요. 이 뜨거워야 돼요. 손에 잡으면, 손으로 잡기엔 좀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요. 그래야지 50도 이상이 돼야지 이 근육이 이완되고요. 지방이 이게 쉽게 녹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돼요. 여기 팔 건강을 척도는요, 여기 위쉐입, 그리고 아래, 그리고 여기 혈관이 있어야 돼요. 이 채혈하는 혈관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여기 위에 관절과 팔 아래 관절이 가까워지면 혈관이 늘어지거든요. 그러면 안쪽으로 느슨해지면 여기 튀어나온 혈관이 안 보여요. 이게 내 혈관, 팔 건강의 척도예요. 그래서 제가 헌혈하러 가면 헌혈하러 갔더니 혈관이 진짜 건강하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 손목 두께, 여기 목 두께, 하여튼 크게 연결되는 관절 두께들이 두꺼워지거나 손목, 발목 다 허리도 마찬가지예요. 두꺼워진다는 것은요, 이게 힘줄이 두꺼워지면 신경관을 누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통증, 손목 터널 증후군 통증도 오고, 여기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도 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께, 이 두께도 중요하고요. 여기 누르면요, 아프면 통증이 있다는 것은 근육이 변형이 되면 통증이 생기고 그리고 염증이 발생해요. 그리고 이게 가까워지면 이 근육 자체가 또 변형이 돼서 이 근육 형성이 또 안 돼요. 그래서 이 거리가 짧아지면 늘어지는 살이 생겨요. 두부살, 소위 치마살이라고 하죠. 저도 조금 있긴 한데요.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한 것으로. 여기 이 손을 근육을 쓰면요, 손 근육을 쓴다는 것은 팔 근육 전체로 다 쓰는 거예요. 써보면 알겠지만 다 움직여요. 그래서 골프 그 채를 휘두르면 실제로 골프 선수들도 골프 엘보를 많이 와요. 이 근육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경직된 거 풀어주면 이완해줘야 되는데 계속 매번 휘둘러 쓰기만 하니까 그런 거예요. 손목은 이렇게 꺾어서 하면 하거나 제껴서 하거나, 그리고 이 반대편 옆쪽도 많이 아파요. 이 쓰면 이쪽 근육이 많이, 여기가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럼 이쪽 근육도 많이 경직되어 있어요. 보면 주부들은 또 이 손을, 손가락을 다 쓰면 다 이쪽이 최고로 많이 움직여요. 또 보면. 그래서 여기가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분, 연결된 부분, 이 부분도 해주고 이 근육도 마찬가지. 이것도 쓸 수가 안 쓸 수가 없거든요. 위에 근육도. 이쪽이 두꺼워지면 여기도 이 두께도 하긴 해요. 이게 또 두툼하게 돼요. 나이가 들면 옆모습이 모두 옆부분이 전부 두툼해져서요. 평면이 돼요. 팔도 평면이 돼요. 얼굴도 평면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주름이 많다는 것은요. 여기 보통 주름이 많이 생겨요. 나이 들면 들수록. 저도 그런데 이게 어깨 관절이나 여기 관절이 가까워지면 여기 주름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여기 불룩해져요. 이게 없어지면요. 이게 완화 개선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쪽 살이 안 생겨. 이게 두부살이 안 생겨요. 이게 가까워지면 처지겠죠. 그래서 두부살이 생기고 쓸데없는 지방들이 짧아진 근육이 있는 부위에는 지방이 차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방을 녹이는 비밀의 열쇠는 50도씨 온병 마사지예요. 전체적으로 다 해야 돼요. 진짜 아프거든요. 이 중앙도 튀어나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쏙 들어가야 돼요. 이 부분이 최고로 아프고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는 반대쪽 여기를 문지르면요. 손이 찌릿찌릿해. 이쪽 근육이 연결이 돼 있어서. 그 있잖아요. 피 통하는 놀이 하는 거 있잖아요. 전기놀이. 딱 그 느낌이 나요. 여기를 마사지하면. 저도 지금 이게 매일 사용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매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목 두께를 결국 이걸 하면 다이어트가 된다는 얘기예요. 두께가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양쪽이 다 되면요. 이 원래 이것도 돼야 되지만 이 커브가 나와야 되지만요. 이게 돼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손. 보통 오른손이 오른팔이 많이 굳어서 이게 안 돼요. 이게 다 되면요. 양쪽 균형이 찾은 거예요. 옛날에 이렇게 어렸을 때 가위바위보 할 때 했잖아요. 이걸 많이 해야 돼요. 아니 이걸 할 때 골고루 해야 돼요. 양쪽 골고루.